안녕하세요. 유명상 프로입니다. 자, 시청자분들께서 스윙을 할 때 sweet spot 정타를 맞추고 계신가요? 또 비거리에 대해서 스트레스는 안 받고 계신가요? 오늘 제가 시청자분들께 정확하게 클럽 헤드 sweet spot에 정타를 맞히는 스윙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비거리의 스트레스를 좀 풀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잘 귀 기울여서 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레슨 주제는 힌지와 코킹의 원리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도 이제 힌지 하면은 이제 왼손 좌우측으로 이제 손목을 쓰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고, 코킹은 위아래라고 이제 손목을 쓰는 거라고 알고 계시는데요. 이제 여러분들께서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주머니에 잠깐 넣어두시고 좀 더 쉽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처음에 골프를 입문하면서 골퍼분들이 꼭 같이 하는 동작이 있어요. 그게 어떤 동작이냐면 기본 자세죠. 기본 자세를 배우고 그 다음에 이제 똑딱볼을 배우게 되는데요. 우리 똑딱볼을 배우게 될 때 <clears throat> 그 이유는 뭐냐면 골프에서 제일 중요한 준비 자세, 그리고 볼과 나와 친해지기 위해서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돌아가서 우리가 똑딱볼을 칠 때 볼을 위에서 아래로 찍는 동작은 안 하잖아요. 그렇죠? 옆으로 이제 우리가 스윙 궤도를 만들 거예요. 그렇죠? 이때 제가 오늘 드라이버를 갖고 나온 이유는 여러분들께서 똑딱볼을 치는데 왜 드라이버를 치지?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오늘 가져온 이유는 페이스가, 드라이버의 이 페이스가 좀 9도, 10도, 11도, 12도 이렇게 각도를 쓰는데, 이 각도를 위에서 아래로 치게 되면 이 각도가 좀 무시를 좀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힌지라는 거는 정타를 맞추는 동작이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처음 배웠던 똑딱볼처럼 위가 아닌 말 그대로 옆으로 가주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그대로 내려와서 sweet spot에 맞고 그 다음에 동작을 이제 똑딱볼을 치면서 이 동작을 힌지라고 이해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자, 지금은 왼손으로 손목을 써야 되겠다 하고서 힌지를 하게 되면 거의 이렇게 손목을 많이 돌리세요. 그러면 이제 뒤집는 경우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옆으로 회전, 그리고 그대로 생긴 대로 그대로 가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각을 그대로 놓고 지나가고, 이 동작을 힌지 동작이라고 이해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힌지는 좌우측으로 회전되는 것을 회전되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서는 힌지 그러면 손목을 쓰는 동작이 아니라, 손목을 꺾어주는 동작이 아니라 이제 클럽이 우측 좌측, 우측 좌측으로 동작을 다니는 동작이라고 이해하시면은 조금 더 편안하게 힌지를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힌지를 하게 되면 <clears throat> 어떤 동작이 나오냐면 정확한 sweet spot에 맞출 수밖에 없거든요.
Sweet spot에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좌측, 우측, 그러면 이제 정타를 맞는 거를 저는 지금 느끼고 있는데 시청자분들도 보시기에 똑바로 이제 잘 맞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단계별로 이제 1단계에서부터 4단계를 좀 이제 주제를 두었는데요. 1단계는 어떤 동작이냐면 클럽의 회전이에요. 지금 방금 보인 것처럼 클럽의 회전으로 무릎까지 가주는 동작이고, 다음 치고 나서도 무릎까지 가주는 동작이에요. 자, 1단계 무릎까지 갔다 그대로 무릎까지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지금 계속 sweet spot에 정타를 맞는 거를 느낄 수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꼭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2단계는 어떠한 동작이냐면 <clears throat> 이제 허리까지 올려주는 동작이에요. 허리까지, 우리가 아까 무릎까지 돌렸으면 이제 허리까지 올려주시는 거예요. 자, 허리까지 갔다가 허리까지 턴으로 이렇게 올라가 주시면 돼요. 이때 페이스가 전면으로 보고 있고 이쪽도 전면을 볼 수 있게. 그래서 허리, 허리 이 동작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3단계는 클럽과 이제 몸의 회전으로 이제 하는 건데요. 그러면 아크가 좀씩 더 커지겠죠. 허리, 허리 이 동작으로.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4단계가 뭐냐면 본인의 스윙에 대해서 50% 기준으로 했을 때 반을 나눌 거예요. 100까지. 그래서 50, 그 다음에 밑으로 가서 30, 위로 가서 70% 정도 이 동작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옆으로 우측 좌측이에요. 자, 우측 좌측 30% 정도. 다음 이제 바로 70% 할게요. 자, 70% 동작을 하게 되면 헤드 스피드만 좀 빨라주시는 거예요. 자, 놓고 헤드 놓고 그대로 스피드만 내주시는 방법을 연습을 하시면 정타에 맞는 것을 느끼실 수 있어요. 연습장에서 꼭 한번 해보시고요. 자, 지금 동작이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이제 배우는 똑딱볼에서 몸통 회전까지 스윙하는 겁니다. 꼭 한번 해보시고요. 이 동작은 아이언부터 드라이버 그리고 모든 클럽까지 해보시면은 이렇게 힌지 동작은 어떤 스윙에서 다 나올 수 있는 동작이니까 꼭 해보시면은 정타를 맞추는 거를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이렇게 힌지 동작이라고 하셨는데 모든 걸 또 다 연습할 수 있는 동작이기도 할 것 같아요.
네.
사실 골린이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정타율을 맞추기가 처음에는 어렵습니다.
네네.
근데 이렇게 연습 루틴을 잡으면 되게 좋을 것 같네요.
네네. 그래서 이제 초보자분들도 많이 이 방법을 쓰는데, 이 동작이 편하게 말씀드리면 똑딱볼 동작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우리가 똑딱볼 배울 때 위에서 아래로 배우는 동작이 아니라 이제 우측 좌측으로 이제 어깨 회전과 모든 회전을 갖고서 이제 똑딱볼을 배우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 동작은 이제 공과 나와 친해지기 위해서 하는 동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좀 편안하게 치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공을 꼭 맞춰야 되겠다라는 불안감보다는 회전으로 갖고 축에 이 페이스 면을 그대로 왔다 갔다 치게 된다면 영상을 한번 찍어 보시면 이 동작이 이제 힌지가 되는 동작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꼭.
맞아요. 이 힌지 동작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좀 어려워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꺾어야 되나 밀어야 되나 되게 어려워하시는데 뭔가 똑딱볼이라는 거를 빗대어서 말씀을 해주시니까 상당히 이해하기가 되게 쉬웠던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네, 훨씬 쉽게 쏙쏙 들려서 연습할 때도 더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댓글에도 새로운 정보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댓글이 달렸다고 하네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비거리를 늘리기 위한 코킹 동작인데요. 자, 우리가 이제 비거리가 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건 단 하나 뭐였냐면 헤드 무게를 느끼지 못해서 그렇다고 볼 수 있거든요. 헤드 무게를 느끼지 못한 거는 코킹 동작이 되지 않는 거예요. 제가 이제 처음에 이제 레슨을 하게 되면 그립을 쥐게 되죠. 근데 쥐게 될 때 이 세 손가락을 잡고서 이렇게 좀 위로 아래로 이렇게 꺾어주는 동작을 좀 많이 해요. 이건 뭐냐면 여자분들, 약한 여자분들, 요 골퍼분도 그렇고 이 동작을 하게 되면 이 클럽이 왔다 갔다 하는 동작을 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코킹 동작이 되지 않기 때문에 들고 두는 동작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몸으로 치는 동작이 나오기 때문에 이 헤드 무게로 쉽게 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힌지로 정타를 맞추는 거를 했었고, 지금부터는 이제 비거리 늘리는 방법을 할 건데, 어드레스하고 그대로 힌지 올라갔으면 손목을 위 아래로 꺾어주는 동작이에요. 이때 힘드시면 채를 들고 위 아래 힌지 코킹, 코킹까지 다 돌아간 동작이에요. 자, 다시 한번 보면 힌지, 코킹 이 동작을 한 번에 코킹 올리고 회전 돌아가면은 백스윙 동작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헤드 무게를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손목을 코킹을 굳이 내가 오른쪽 왼쪽이 아니라 위쪽으로만 사용해 주시는 코킹 방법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코킹을 하게 되면 이 코킹을 가지고 내려오는 동작은 힘을 쓰는 동작이에요. 왜냐하면 손이 버텨야 되겠죠. 그러면 이거는 힘을 준 거, 그 다음에 들었다가 그대로 놓게 되면 풀린 동작. 이건 힘이 빠진 거예요. 지금 다시 한번 가장돼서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한번 제가 편안하게 보여드리면 들었다가 그냥 놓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놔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때 아까 이정훈 프로님하고 좀 겹치는 게 뭐냐면 똑같은 방법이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풀어주면서 막히는 동작에서는 드로우가 날 수 있다, 훅이 날 수 있지만 여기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회전을 같이 해주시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할게요.
너무 좋은 이야기입니다.
네.
네. <laughs> 보면은 오늘 이상하게 이정훈 프로님하고 레슨도 좀 다른 내용인데 이게 좀 이렇게 엮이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한번 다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놓게 되면 그대로 몸이 회전이 돌아가시면 돼요. 그때 이제 회전은 왼쪽 어깨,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왼쪽 골반 같이 열어주는 동작인데, 이 동작을 하게 되면 천천히 손목이 풀려도 내 몸에 따라서 이제 회전되는 동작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골프 스윙은 이제 회전 운동이라는 걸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코킹, 그 다음에 회전. 회전 돌면서 바로 손목은 부드럽게 사용하시는 거. 손목을 사용하시는 거는 그대로 풀어주는 동작이에요. 풀어주는 동작. 이 동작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몸의 회전과 이제 힌지 그리고 코킹으로 스윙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100%를 뒀을 때 30, 아니 50, 그 다음에 30, 50에서 70, 그리고 100%까지 스윙을 한번 해보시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요. 지금 정확하게 제가 이제 풀스윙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코킹까지. 이 정도가 30 정도 친 거라고 하면 이제 50 정도, 50% 정도 가지고 쳐볼게요. 아, 70%를 한번 쳐볼게요. 올라갔으면 70% 정도, 이 정도. 그러면서 이제 이 70%라는 건 뭐냐면 마일로 따지게 되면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시청자분들께서는 이 마일이 아니라 내 스윙에 100%를 뒀을 때, 50%를 뒀을 때 70%만 스윙을 한번 해보자, 그리고 30%만 스윙을 한번 해보자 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연습하기 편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지금까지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갤러리를 가도 그렇고 연습장에서 프로님들이 그렇고 샷을 하면은 프로들은 되게 쉽게 빵빵 이렇게 시원하게 치는데 왜 나는 안 되지? 라는 생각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께서 힌지와 그리고 코킹 정확하게 알고 계시면은 이제 속이 뻥 뚫리게 이제 샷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